아, 누나 잠시만 거기 있어봐. 야, 아니 씨발 좆됐어. 아니 잘 봐.
아예 아예.
아니 잘 봐. 원격으로 해버려라.
껐냐 안 껐냐?
지원이가 이게 그 뭐냐 못할 거야. 100% 못할 거야.
그래, 어떤 스타일의 옷을 사고 싶어?
나는 이제 좀 약간 보미가 좋아할 만한 옷들.
옷이 문제일까? 아, 근데 보미는 착해가지고 그렇게까지 막 그런 외적인 걸 크게 생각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야. 보미 얼굴 진짜 많이 봐.
어,
연애를 할 때 익숙해지면 옷을 이렇게 대충 입고 막 이렇게 슬리퍼 질질 끌고 이렇게 데이트 나가잖아.
어,
그게 진짜 안 좋은 거거든.
그치.
맞지?
어, 어, 그치, 그치.
서로에게 긴장감이 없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도 좀 이렇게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이런 좋은 마인드는 진짜 좋은데. 맞죠, 여러분들? 뭐라는데, 시청자들? 맞다지?
얼굴도 바꿔봐. 자기소개 잘했네. 자기소개 얼빠뽀. 니잖아. 자기 성찰 중 척척 박사라.
아유, 그만 읽어.
얼굴이 더럽잖아. 자기 반성 살이나 빼라. 라고 하는데 너무 가슴 아프지 않아? 이런 거 보면?
아니, 누나 전자녀야?
Hi.
아, 보미한테 내가, 보미가 약간 거절투로 말해서 내가 바로 포기했는데 조금 더 하면 왔었겠다.
왜 뭐라는데?
거의 되게 가까운 데 있었대. 보미 보고 싶은데. 보미가 직접 와서 너 거 골라주는 게 최고 아님?
아, 이거 보고 싶다 해, 전화해서 누나. 아니, 그럼 왜 말을 못해? 아니, 좋아하면 좋아한다 말을 해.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 말을 하고. 왜 말을 못해? 봄이야, 보고 싶다 이렇게 해.
보미한테 할 말 다 했어?
응.
야, 뭐 방해받기 싫어하는 줄.
아, 그런 게 어딨어.
보미야,
여보세요?
보미야, 지금 혹시 어디야?
여기 논현동.
혹시 데리러 가도 돼? 너무 보고 싶은데 안 될까?
아니,
너 그냥 살짝 이 차를 진짜 편하게 차를 딱 타고 정말 힘들겠지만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을 딱 골라주면 되는 아주 쉬운 퀘스트인데.
할 수 있어.
아니, 너 진짜 아니, 난 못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살려줘.
뭐, 아, 누나, 내가 뭐 누나를 납치했어?
아니야, 언니 한번 가서 진짜 안 되겠으면 SOS를 청해.
어, 안 되겠어.
Right now.
아, 근데 봉준이가 진짜 아까 너 보고 싶다고 노래 불렀어. 진짜 이건 시청자들이 다 보고 계셨어. 보미야, 보고 싶어. 보미야, 보고 싶어. 막 이러더라고.
언니, 나도 한번 민심 한번 체크해보고 다시 전화해.
어. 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봉준.
아니, 근데 누나.
아, 보미 이제 연락 왔다. 여보세요?
언니, 내가 민심 체크를 했는데 로제줄 것 같아.
어, 어. 차 돌리래. 아, 누 어떤 새끼야! 아, 왜?
아니야.
어.
언니, 난 그리고 지금 밥 먹고 있어.
알았어. 그래도 생각해줘서 고마워.
알겠어, 화이팅.
어, 너무 고마워.
아씨, 다시 돌려야 되네. 씨.
알겠어.
음, 괜찮아.
그건 뭐야?
내가 좋아하는 불불. 괜찮아. 어, 오늘 예쁘게 옷 사서 다음에 봄이 만나러 가자.
편하게 보미가 좋아할 만한 옷을 내가 진짜 열심히 찾아줄게. 어, 보미야, 혹시 너가 남자 어떤 옷 스타일 좋아하는지 혹시 알려줄 수 있어?
네, 알아, 난.
오늘 쇼미를 보고 와가지고 힙한 스타일. 힙한 그 자체.
혹시
약간 나는 재질이 중요해, 언니.
어떤 재질?
약간 만졌을 때 좀 얇고 보들보들하고 약간 비닐 소재?
약간 컬러감은 어떤 게 좋아?
나 약간 화이트 아니면은 블랙 이런 거.
어. 어, 힙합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 누구?
매드클라운.
매드클라운 스타일. 봉준이가 입으면 과연? 오케이, 알았어.
아.
아,
아니면 뭐 마미손처럼 그냥 얼굴을 그냥 복면을 씌워라 이 뜻은 아니겠지? 나 그 후드티 이런 거 다 사야 돼. 왜냐면 가을 옷이 하나도 없어. 그 사시세끼라고 해야 하나? 그 사계절?
내 끼나 먹어, 하루에?
아니 그. 아, 절로 가자. 야, 지하 1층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괜찮지?
그건데?
어.
야, 비닐! 가벼운 비닐에.
괜찮다.
비닐.
괜찮다.
와, 반들반.
보미가 진짜 좋아하는 재질이긴 하다.
어?
어?
뭐, 괜찮은데, 난?
맞아?
아니. 어, 나름.
와, 이거 바지 XR이에요?
형 40 정도는 입어야 편하게 입지 않을까?
40. 야.
아니, 설마.
좆됐어.
사야 돼?
터졌어.
무조건 사야 돼?
어. 아니, 잘 봐.
아예, 아예.
아니, 잘 봐. 아니, 진짜 좋다. 맞아. 이제 400원 네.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볼까?
아, 아니, 꼭 그 색깔 입어야 되냐고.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아니, 수많은 색깔
같이
뭐야?
중에 왜 하필 이 색깔 내 거라고.
아, 뭐야, 진짜.
어깨 동무 한번 해주세요.
아. 어?
안 돼.
아, 왜? 한번 써볼게, 나도. 아니, 누나가 안 된다고 하니까 자신감이 떨어지잖아.
아니,
이거 사야지. 어? 보미가 진짜 원하는 거다.
아니야. 아니야.
보미가 원하는 거야.
멈춰.
비닐이야. 어, 안녕하세요.
쿠킹 오일.
나 이거 이뻐. 이거랑 같이 입어봐, 내가.
이런 거 같은 것도 오버라인.
이거 괜찮다.
그리고 레드하고.
와, 이거
왜냐면 요건 안에 티, 아, 진짜 요거 안에 요게 지금
봉준아, 둘 중에 하나는 버려. 너무 비슷하잖아. 봉준이 보니까 살 때 원래 소비할 때 저렇게 그냥 쉽게 그냥 다 사요?
약간 그 중국 졸부식 쇼핑 좋아하거든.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이거 어때?
입으신 게 사이즈 제일 작은 거 입으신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거 같아.
누나 옷이다. 누나가 좀 즐겨 입는 옷이라고 해야 되나?
너 사야지.
나도 그럼 잘 어울려 봐야지. 됐다. 잘 어울린다. 내 거다 이거.
옷은 이쁘네.
이것도 괜찮다. 아, 표정 찍어봐. 진짜.
아까 그 골무가 난 것 같아.
볼무라니.
더 푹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피가 안 통해.
그 <laughs> 넉살 모자. 목살이다, 목살. 확실히 이너를 흰 거 입고 입으니까 더 나.
아, 하얀 거 입으니까.
아, 이거 주세요. 누나가 골라주세요. 누나가 잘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발이 편해야 되는 거야.
발이 편해야 됨. 베이퍼 맥스 주세요.
베이퍼 맥스요?
예.
이쪽으로.
우와. 시청자들이 말하니까 있다. 진짜 있는 거네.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너를 찍어야지.
한번 신어보자.
이게 근데 왜 유행이에요?
네?
왜 유행이에요?
이뻐서요. 네.
그럼 270을 신을까요? 근데 제가 양말을 안 신었는데요?
아, 다 준비돼 있죠.
아, 그런가요? 저 근데 무좀 있어서 양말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요?
아, 제가 신고 바로 빨겠습니다.
들어가?
이거 이쁜 것 같은데?
네, 이뻐요.
여자 화이트 235 한번 보여주세요.
35요?
네.
네.
커플 신발.
이거 좀 약간 이렇게 보면 축구화 같은데?
진짜 잘.
릴카님은 따로 양말 안 드려도.
아, 이거 아니에요. 그 제 여자 친구
네, 저는 50이랍니다.
아, 고민기.
될 사람. 네네.
애기 거 같아.
저거 이거랑.
커플 신발 사세요.
누나는 언제 커플 신발 사? 욕하는 뭐.
그거 있잖아. 군뱀, 녹뱀 신고 있잖아.
아, 그런가? 아, 그런가?
그 여기 군뱀.
뭐야?
그래도 봄이 신발 산다. 여러분, 이 커플 신발을 보세요. 아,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 거야?
그냥 정확하게 말을 하면 또 어그로 끌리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말을 하면 그냥 결혼할 거야 그냥.
아, 오케이. 알았어. 어그로 끌린다면서. <laughs> 봄이 생각도 그래? 아, 청첩장 줘야 돼?
어?
어, 당연하지.
뭐 여긴가? 여기로 내려갔지?
아, 봄이 웨딩드레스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어, 맞아.